네, 먼저 4월의 운세 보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스톤이고요. 자, 각 색깔별로 보시면 요거는 호랑이 눈처럼 호안석이라고 하는 그런 색상이고요. 두 번째 초록 색깔 돌입니다. 네, 반짝반짝하네요. 세 번째 돌은 바다처럼 푸른색 돌이에요. 이 푸른색 돌 행운을 한번 찾아보시고요. 4번 투명한 수정구슬입니다. 투명한 수정구슬 원석이고요. 자, 색깔 잘 보이시나요? 귀엽네요. 네, 요 네 가지 스톤 중에서 골라주시면 돼요. 잘 정렬해서 보시면 1, 2, 3, 4입니다. 자, 여러분의 행운의 돌은 어떤 걸까요? 잘 고르시나요? 자, 잘 골라보세요, 여러분. 1, 2, 3, 4번입니다. <laughs> 어디에 과연 여러분의 운이 숨어 있을까요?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서 첫 번째 그 분들 카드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4가지 정도 운세와 그 행운의 키워드까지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를 했어요. 미리 카드 뽑아놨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자, 잘 정리하고 볼게요. 잘 정리하고 싶다. <laughs> 전 약간 이렇게 정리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1번 카드, 호환석이신 분들부터 보겠습니다. 자, 4월의 운세 첫 번째 카드에서는 자, 현재 어떻게 보면 여러분의 재정적인 상황이고요. 금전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의 사업 혹은 직장에 관련된, 일에 관련된 사항들을 볼 거고요. 세 번째 카드는 사람과의 관계 혹은 여러분의 애정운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관계운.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여러분의 어떤 계약이나 어떤 그런 운세들, 이사나 뭐 이런 이동수에 대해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카드는 여러분에게 주는 키 메시지입니다. 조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첫 번째 카드부터 먼저 잘 보겠습니다. 정리해놓고 볼까요? 반듯하게. 첫 번째 카드 먼저 여러분의 재운. 와우, 화려합니다. 아름답죠? <laughs> 네, 컵 카드인데요. 이 카드는 완성된 모습이죠. 10개의 컵이 쭈루룩 놓여있는 모습이에요. 가족들과 함께 이 컵들이 주는 그 풍부한 풍요로움을 누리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 카드가 동전으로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어떤 많은 돈을 의미한다기보단 만족스러운 금액을 의미합니다. 사실 내가 만족하는 게 중요하죠. 가족들과 내가 만족할 만한 풍족함을 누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금전은 좋고, 일에서는 상대적으로 힘든 모습을 보이세요. 내가 어떤 업무적으로 좀 피해를 보는 일이 있을 수도 있고요. 내가 너무 이렇게 앞에 실패만 바라보고 내 뒤에 놓여있는 여러 가지 더 할 수 있는 거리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다소 근심이 좀 있으신 모습입니다. 금전적으로는 좋은데 일적으로는 매우 힘든 모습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돈을 못 벌어서라기보다는 5번 카드가 의미하는 변화나 이런 움직임 이런 것들이 나를 불편하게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5번 카드 딱 절반이네요. 돈은 좋으나 일은 딱 그의 50% 정도밖에 만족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내가 자꾸 잃어버리고 못하고 있는 것들만 생각해 매여 계시고 있어요. 사람은 와우, Queen of Sword 카드예요. 굉장히 이지적이고 멋진 분이죠. 하지만 고집이 매우 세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 약간 카리스마 있는 여성분들 있죠. 그런 분이에요. 섬세하고 여성적이고 날카로운 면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랑과의 관계운에서는 굉장히 좀 차갑고 힘든 분을 만나셨을 수도 있고요. 대차게 말씀하시는 분을 만나서 조금은 힘들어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나의 상대방이기 때문에 나였다면 참 좋았으련만 관계운에서 물어봤을 때는 이런 상대는 약간 버거울 수 있어요. 그렇다고 이분이 나에게 나쁜 분은 아닙니다. 퀸이에요. 퀸. 고귀하고 귀한 분입니다. 그러나 다만 좀 공격적이어서 어렵다, 부담스럽다 라고 느껴집니다. 아름답긴 하죠. Queen of Sword. 차가운 아름다움이에요. <laughs> 네. 이어서 이동수입니다. 이동수는 이렇게 힘을 상징하는 카드가 나왔네요. 8번 카드죠. 8번 카드의 힘이라는 것은 이동수에서는 현명한 판단을 내려서 여러분이 원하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직이나 이런 것은 성공적으로 일어날 수 있고요. 이동도 별 문제가 없으세요. 확률적으로 보면 80% 정도의 확률로는 이직을 성공적으로 하실 수 있는데, 다만 여러분 이동을 했을 때 여러분이 자리 잡기까지는 여러분의 노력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성공적으로 이직을 하더라도 그쵸. 그곳에도 어쨌든 새로운 사람들이 있고 새로운 장소가 됐든 새로운 사람이 됐든 만나게 됐을 땐 적응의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걸 의미하죠. 네, 사자처럼요. <laughs> 사자가 상징하는 바는 약간 여러분의 노력을 필요로 하는 부드러운 온화함이 필요로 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지고요. 여러분에게 전하는 키메시지에선 여러분이 뽑은 카드는 30번 카드예요. 30번 카드 릴리즈는요. Virtue, Purity, Family, 순수함과 여러분의 어떤 그 노력과 열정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화합을 해나간다면 여러분에게 좋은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앞에서도 우리가 패밀리 카드, 그쵸? 온 가족이 컵 아래에 행복을 누리고 있는 모습을 보았잖아요. 이 두 카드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일맥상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시작은 가족이었고요. 가족들이 만족하는 상황이고요. 마지막에서도 여러분에게 순수함으로 돌아가서 가족들에게 최선을 다해보자 라는 말이 나왔잖아요. 여러분은 일적으로는 힘들 수 있지만 가족에게 돌아와서 편안한 휴식을 누린다면 여러분에게는 4월은 행복한 한 달이 될 수 있을 걸로 보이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는 이직을 꿈꾸실 수도 있고 냉정한 그녀 혹은 그와의 관계가 힘드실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요. 일적으로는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전반적인 카드의 분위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 4월 한 달은 좀 편안한 마음 가지고 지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족들과 여행을 떠나보셔도 좋고요. <laughs> 가족이 우리에게 소중한 존재이잖아요. 그렇죠? 1번 분들 카드 여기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다음 2번 카드 초록색 스톤을 뽑으신 분들이에요. 초록색 제가 참 좋아하는 색상인데요. 네, 요번엔 반짝이는 돌로 뽑혔네요. 자, 재운, 일복, 사람복, 인복, 그 다음 여러분의 이동 운을 한번 볼 거고요. 다음은 키 메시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카드, 어이구야. 이 카드는요, 칼을 들고 있는 모습이죠. 검을 들고 있는데 그 칼끝이 어떻죠? 매우 날카롭습니다. 여러분의 가진 것은 많은데 이 가진 것들이 어때요? 좀 위험할 수 있어요. 누군가 나에게 맡긴 돈일 수도 있고 내가 현재는 가진 것이 많아 보이지만 자칫하다가는 잘못 쓰다가는 이게 굉장히 그 검끝이 나를 향할 수 있거든요. 낭비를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나중을 좀 대비하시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두 번째 카드는 아이고, 일에서는 내가 좀 미숙할 수 있겠어요. 지금 배워가는 입장이라서 그러신 것 같아요. 일을 막 시작하셨는데 마음만큼 이제 내 역량이 아직까지 따라주지 못하는 모습이거든요. 미숙해도 괜찮아요. 일을 하다 보면 느는 거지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있나요? 하지만 내 마음가짐 자체는 굉장히 기대도 크고 욕심도 있기 때문에 금방 여러분의 역량을 키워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놓치는 일이 없도록 차근차근 챙겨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카드. 사람과의 만남에서는 말이죠. 이 카드가 좀 불안한 카드예요.
Eight of Sword인데요. 8개의 검카드입니다. 이 카드에서는 뭔가 나에게 쫓기듯이 나를 불안하게 하는 요소가 있다라고 해요. 관계운에서 약간 뭐라고 하죠? 흔히 누군가가 나를 막 계속 미행하는 것 같고 쫓아오는 것 같고 막 이런 불길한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이건 뭐냐면 내가 좀 조심성을 가져야 되겠다. 사람과의 만남에 항상 디딤돌을 딛듯이 우리가 두드려 보면서 걸어가야 할 것 같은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조금 조심하실 필요가 있어요. 사람을 만날 때 그 겉보기 말고 그가 탄 화려한 저 자동차 말고 나를 저렇게 집요하게 쳐다보고 있는 저 그 사람의 태도 이런 것들을 좀 보셔야 할 것 같아요. 그쵸? 아잉, 이런 건 너무 좀 그렇습니다. 조심하세요, 여러분. 이직운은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어떻게 보면 사람과의 관계도 좀 힘들고 일도 좀 서툴러서 고민이 많으셨기 때문에 이직을 고민하고 계신 것 같아요. 새로운 일을. 그러나 계약 조건 등에 대해서는 이런 어떤 주의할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좀 세심하게 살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새로운 곳을 이직하시더라도 말이죠. 여러분 그런데도 여러분에게 키워드 카드에서는 굉장히 힘을 주고 있어요. 더 클로버 카드 2번 카드인데요. Fortune, Surprise, Winning. 결국은 내가 이겨내리라. 내가 놀랍도록 새로운 것에서 어떤 좋은 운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새로운 직장이나 새로운 곳에 옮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금전적으로는 조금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쵸? 어떤 이직을 한다는 건 바로 어떤 보상이 나오지 않으니까 그 이직하는 시기에는 좀 금전적으로 어려움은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 그런 어떤 것들을 잘 견뎌낸다면 이직을 하거나 새로운 것을 추구했을 때 여러분에게 놀라운 성과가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고민은 많이 하셔야 돼요. 물론 돈 때문에 조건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되지만 여러분에겐 결국은 행운이 돌아갈 거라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2번 카드였습니다. 이어서 3번 카드는 푸른색 돌을 고르신 분들이죠. 짜잔, 이 색깔이에요. <laughs> 파란 돌, 금전운부터 여러분의 일, 사람, 그리고 이동수 혹은 이직운 이런 것들 보고요. 그 다음에 키메시지 보겠습니다. 자, 잘 정렬해 놓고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카드 스톤 올려놓고요. 첫 번째 카드는 3번 컵 카드. 이 3번의 컵 카드는요, 모두가 측배를 들고 있는 현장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금전적으로 굉장히 좋다라는 의미죠. 그리고 계약의 어떤 성사가 돼서 여러분이 금전적으로 돈이 당장 돼서라기보다는 계약이 성사돼서 매우 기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잘 되셨네요.
자, 그런데 7번 Wands예요. 7번 Wands는요, 일적으로는 다툼이 경쟁이 치열한 상황을 말합니다. 주변과 경쟁에서 내가 이겨야만 하는 상황이에요. 그쵸. 계약을 성사하려면 치열하게 싸워서 이겨야 하죠. <laughs> 네, 일 열심히 하셔야겠네요. 이거는 뭐 인간관계 운하고 연애운하고는 조금 달리 볼 수 있어요. 관계운에서는 내가 어떻게 보면 주도권을 준다라고 볼 수 있고요. 내가 만나는 상대방으로 읽는다면 조금 권위적인 사람을 만나실 수 있겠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어떤 내가 사람 관계에서는 주도권은 줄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직운인데요. 오, 이직운에서는 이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컵카드 중에서도 약간 공상에 가까운 컵카드죠. 이 컵카드는 내가 이직을 하려고 한다거나 이동을 하려고 하는 것에서는 좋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움직이지 않고 현재의 자리를 지키시면서 치열하게 싸워서 이기세요, 여러분. <laughs> 현재 이제 여러분에게 주는 키워드는요, 솔루션, 어떤 결말이에요. 좋은 긍정적인 결말로 보여집니다. The Key라는 카드를 뽑으셨는데요. 행운이 여러분과 함께할 것이고 여러분이 움직인다면, 열심히 노력한다면 성과가 난다 라는 말입니다. 거기에는 힘 있는 사람들과 함께할 것이고 내가 주도권을 주면서 해야 할 일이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헛된 어떤 생각만 갖지 않으신다면, 내가 자꾸 움직이고 싶다 이런 생각만 버리신다면 여러분 충분히 해내실 걸로 보입니다. 축하드려요, 여러분. 행운이 가득하세요. 자, 4번 카드 뽑아볼게요. 4번 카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네, 투명한 스톤을 선택하신 분들이고요. 마음이 맑고 투명하신가요? <laughs> 4번 카드 이야기들 이제 펼쳐볼게요. 자, 네 가지의 그 어떤 운세와 키워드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잘 정렬했죠? 첫 번째, 여러분의 재운. 오, 펜타클. 돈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이렇게 직접적으로 나오는 카드가 가장 좋죠. 돈 잘 벌 수 있다는 얘기죠. Queen of Pentacle은 금전적인 여유로움과 안정을 말합니다. 그것도 여러분이 크게 만족할 수 있는 안정감이고요. 자, 업무에 있어서 여러분 이게 애프터 카드가 아닌 원래 카드란 말이죠. 이게 5번의 Wands 카드라서 여러분이 치열하게 내적 갈등을 겪는 카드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내적 갈등이 끝난 상황을 애프터 카드에서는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이 어떤 치열하게 일해왔고 주변 동료들과 경쟁해왔는데 이젠 그것이 끝난 상황으로 보입니다. 여러분이 이기셨네요. 관계운에서는 이거는 조금 어리숙한 미숙한 면이 있는 이라는 카드거든요.
연애에 있어서 내가 너무 초짜일 수도 있고요. 사람의 관계에서 다소 미숙함을 보일 수 있습니다. 혹은 내가 비밀스럽게 해야 하는 일이나 사람과의 만남이 있을 수도 있어요. 무언가 아직은 다소 여러분이 불안감이 남아있는 상황이라고 해야 하나요? 혹시 여러분 사내연애 중이시라거나 비밀연애 중이시라거나 이런 상황에 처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미숙한 단계예요. 자, 여러분에게 이동수에서는 글쎄요. 이건 이동수에서는 이동 가능성이 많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은 아직까지 장기적인 안목으로 바라봐야 하는 시간들이고요. 이동을 하기에는 아직까지 금전적인 만족감이 크기 때문에 이동은 하시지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이직이나 이동의 운은 아직 없으신 걸로 보여집니다. 금전적인 만족감이 있는데 또 다른 일을 찾아서 내가 힘들 필요는 또 없는 거죠. 이미 내적 갈등도 어느 정도 끝나셨는데요. 그죠? 자, 이어서 다음 카드는요. 여러분 가든이에요. 더 가든 카드고요. Invitation, 파티, 미팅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아주 솔깃한 제안을 받으셨거나 초대를 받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로 와달라, 이런 초청이죠. 그러나 여러분은 여러분의 그룹원들, 함께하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라는 카드를 뽑으셨기 때문에 어찌 보면 지금 현재 어떤 주변 사람들과 혹은 나의 그룹원들과 화합하면서 잦은 만남과 소통을 통해서 일들을 해결해 나가기를 바라는 카드였다고 보여집니다. 4번 카드 여기까지였습니다.